그 네, 법제처장님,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거 종교단체 정치 개입하고 그 불법 자금으로 이상한 짓 하고 하는 거 해산 방안 검토라고 하한거 하셨어요? 예, 검토해서 보고서 제출했고 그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보고하는 것으로 계획이 아, 잡혔습니다. 언제 보고서 내셨어요? 어, 저번 주에 제출했어요. 난못 받았는데. 어, 아마 전날이 잘안된 모양입니다. <laughs> 결론이 뭐예요? 어, 결론이 <laughs> 어, 여기 고, 공개적인 장소에서. 아니, 해상 가능한 거 아닌가 보다. 다른 얘기는 나중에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그 그 헌법 문제라기 보다는 현재로서는 이제 민법 38조에서 <laughs> 적용 문제이고, 근데 그게 이제 종교단체가 조직적으로 굉장히 그 심한 정도의 위법행위를 지속했을 때 해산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태가 그에 부합하는가가 일단은 확인이 돼야 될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기 민법상 사단법인, 재단법인은 해산 사유가 있고 해산 사유는 물론 법원이 재정적으로 판단하겠지만 해산 권한은 어디에 있어요? 해산권하는그 소관부처입니다. 소관부처 해산 부처는. 명령을 하면 해산 효과가 예. 발생하죠. 예, 그렇습니다. 그게 정당한지 아닌지야, 뭐 소송하면 취소하든지 말든지 하는 거. 예. 일본은 해산을 법원에 청구하게 되 있는 거예요? 에요 예, 법원에 청구해서 법원에 법원이 판단을 법원관할 네. 우리는 주무 주무부처가 안청이 네. 결정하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재산은 어쨌든 정부에 귀속될 때고 해산되면? 어, 그거는 이제 그 정관이 정하는 회상, 그 해당 정그 단체의 정관에 정해진 대로 하게 돼 있고 정관에 정해진 바가 없으면 국가에 귀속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하여튼 재단법인이든 개인이든 개인도 범죄를 저지르고 반사회적 행위를 하면 제재가 있는데 당연히 사단법인이든 재단법인이든 법인격체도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지탄 받을 행위를 하면 해산시켜야지. 예, 이제 그 정도에 이르렀는가가 이제. 그거야 네. 나중에 법원에서도 뭐 체중도 따져볼 수 있는 거고. 그 판단은 주무관청이 한다 고 말이죠. 예, 그럼. 주무관청이 어디에? 그 지금 종교단체 같은 경우에는 문체부로 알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추가로 확인하겠다 예, 상세 보강하겠습니다. 네.